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제가 지금 학교에 가는 중이에요. 이거 지금 흔드는 게 아니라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거예요. 뭐야? 뭐. 실화야, 이거? 헐. 왜 학교 어둡냐? 이씨, 밖에 봐. 엄청 어려워. 아니, 창문 열어놔서 내 책상에 빗물 다 들어왔어. 이거 어떡해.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제가 지금 학교에 가는 중이에요. 그 3분의 2 등교를 하는 날. 아, 근데 오늘은 제가 조금 일찍 나왔어요. 이렇게 학교 가는 영상을 찍으려고. 자, 평소에는 한 8시 10분? 5분? 그쯤에 나가는데 오늘은 한 7시 53분쯤에 나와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평소보다 훨씬 어두워요. 야, 가을이구나, 가을. 막 사람들은 가을 탄다 그러는데 저는 가을 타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오, 바람 너무 세. 바람 너무 세. 우산 날아갈 것 같아. 뭐야, 오늘 날씨 왜 이래. 엄청 흐리고 엄청 비도 많이 오고. 아, 정말. 지금 제가 카메라를 앞으로 들고 가고 있는데 손에 막 물이 떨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바람 때문에 흔들려. 뭐예요. 이거 지금 흔드는 게 아니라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거예요. 뭐야. 아까 바람 많이 불 때는 바닥에 비 오는 거 있잖아요. 비 오는 자국이. 바람 많이 분다 또. 우선 나가. 바람 너무 많이 불어. 비 오는 거 봐. 실화야, 이거? 헐. 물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가 여기 떠내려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거? 와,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뭐 카메라를 제대로 들 수도 없어. 네, 어쨌든 요즘 코로나 감염자가 점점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방역도 좀 더, 뭐라 해야 돼, 좀 더, 뭐야, 번개 쳤다. 아침부터 번개라니. 이런, 이런. 와, 천둥 소리. 오, 소리 너무 커. 어떡하지, 이거? 오늘 무슨 재난급으로 비가 많이 오는데? 물 고인 거 봐봐. 여기 학교 교문인데 물 고인 거 장난 아니네. 인사해줘. 안녕, 인사 좀 해줄래? 아, 오케이, thank you. 기분이 더러워요. 아, 그래, 기분이 더러울 수 있죠. 지금 등교하고 저하고 바지랑 막 양말 다 젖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어둡냐, 학교? 너무 어두운데? 왜 학교 어둡냐? 이씨, 밖에 봐. 엄청 어려워. 아니, 창문 열어놔서 내 책상에 빗물 다 들어왔어. 이거 어떡해. 그래서 난리 났다는 거구나. 아까 친구가 난리 났다 하더라고요. 누가 열었지? 하는 친구가 열었네, 어제. 그 막.
아니지, 네가 청소하고 왔잖아.
아, 그렇네.
응, 진짜 올리는데? 알겠어. <laughs> 너 모자이크 해? 아이.
야, 체리 핸드폰. 와, 체리 핸드폰.
이제
저희가 한번 학교를 탐방해 볼게요.
리나 따라다녀. 우리 학교 탐방할 거야.
리나, 너가 앞으로 와. 우리가 너 찍어줄게.
지영씨 초상권 동의하시나요?
전 동의해요. 동의 100%. 100%.
아, 알겠어, 알겠어.
안녕.
친구의 첫사랑 소개 시간. 왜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예쁘잖아.
아, 이거야? 얼마야?
이거 9만 원.
A, B.
A, C.
<laughs>
아,
야!
진짜.
야! 야! <laughs> 야, 무섭다.
제 손 이미 다 빨개졌는데 이제 와서.
그러니까 이미 빨개, 이미 많이 맞았어. 이거 안 돼, 편집해. 오.
마이린 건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아이폰 11을 여러분들에게 다 드릴게요.
무료 나눔, 무료 나눔.
무료 나눔 해드려요. 제가 이마트 사드릴게요.
아, 그런 거 없어요.
누가 봐도 편집인데 이거.
야, 꼬박님 네가 쏜다며.
내가 언제?
그런데 어제 네가 쏜다 그랬어.
내가 언제?
톡방에서 얘기했잖아.
내가 언제?
야, 내가 마이린보다 작아. 야, 소혜야, 이리 와봐. 야, 진짜
네이스. 예, 이제 수업 시작해서 그만 찍어야 돼요.
안녕.
안녕. 알겠어.
수업 듣지도 않아요.
아니.
안녕.
아니.
마이린은 자요.
아니. 학교 끝. 너희도 넣어줄게.
선생님도 넣어드려야지.
선생님 넣으면 안 돼. 여기는 우리 반인데 다 나갔어요, 벌써. 아, 학교 끝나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설레는 키 차이.
아, 설레는 키 차이야. 머리 하나 차이나.
편집 시키지 마.
아니, 안 한다니까, 편집.
그래.
아, 편집 얘기하면 잘려.
아니,
오케이? 우리 학교 풍경.
야, 이 많이 나오잖아.
<laughs> 아, 너무 나오는 거 좋아하는데? 여러분, 지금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핸드폰 아까 안 가져왔다 했잖아.
예, 학교에서 핸드폰 안 가져왔대요. 네, 에이스.
거기 놨어.
예, 사격 잘 들어가자.
그러니까.
아, 얘 사격 또 있어?
예, 얘들아 다 영상에 나와도 돼? 오케이, 그럼 확인. 얘가 언제 나왔었지? 옛날에 일상 영상. 무슨 제목 뭐야?
무슨 운동복 입고.
맞아. 옛날에 그 토요일에 학원 가는 그 영상인데.
자다 일어나.
예, 얘 여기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영상 몇 번 돌려봤어, 솔직히.
솔직히 한 5번 정도.
<laughs> 자기 나온 영상 5번. 이 영상도 많이 보겠네, 그거.
댓글을 봤는데 별거 없더라고.
너 언급이 없어?
망했어.
지금은 좀 있을 수도 있어. 키가 좀 컸잖아.
그럼 좋겠다.
여러분, 지금 학교 끝나고 집 가는 길인데, 아, 진짜 이제 학교 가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애들이 너무 웃겨가지고 맨날 맨날 재밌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는 건 참 힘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우산을 들고 있는데 우산이 망가져서 지금 안 접혀요. 그래서 이 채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아유 참, 오늘 아침에 비도 엄청 오고 참 힘들었어요 진짜. 아, 머리가 바람 때문에 계속 망가져. 뭐 이대로 가야겠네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요즘에 코로나가 다시 증가세더라고요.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는데 빨리 그 백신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백신. 아, 집에 가서 피파 해야지. <laughs> 벌써부터 기분이 좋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학교 브이로그 영상 찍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되게 웃겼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이런 학교 브이로그 영상 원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한 이쯤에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